아, 샬롬, 그동안 안녕하셨습니까? 말씀의 이해를 돕는 디딤말씀의 조정현목사입니다. 스가랴 구 장 구 절의 예언대로 예수님은 나귀를 타고 평화의 또 겸손의 왕으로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십니다. 제자들이 기대한 왕은 정치적이고 군사적인 왕이었습니다. 만약에 진짜 제자들의 기대대로라면 예수님은 화려한 군마가 더 어울렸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힘으로 다스리시기 위해 오신 분이 아니라 자신을 대속물로 내어줌으로써 자기 백성을 구원하러 오신 왕이시기에 스가랴의 예언대로 나귀를 타고 입성하십니다. 예수님은 열매가 없는 무화과 나무에게 영원히 열매가 없을 것이라고 저주하셨습니다. 어, 너무 가혹해 보이는 듯 보이지만 어, 실은 무화과 나무가 상징하는 이스라엘의 타락과 그 때문에 닥칠 파괴적인 결과를 행동으로 예언하신 것입니다. 때가 이르지 못해 열매를 못 맺는 무화과 나무는 벌써 당도하신 메시아에게 합당한 반응을 해야 하는데도 영적인 준비를 못한 이스라엘의 상태를 뜻한 것입니다. 내 시간, 내 관심, 내 계획대로만 살다가 홀연히 주님의 때를 만나서 열매를 드리지 못하는 일이 없도록 날마다 하나님의 뜻을 먼저 묻고 또 그렇게 살아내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만민이 기도하는 집인 성전이 강도가 들끓는 소굴이 되었습니다. 이미 받은 은혜를 찬양하고 자기를 드려 하나님께 헌신하기를 다짐하는 곳이 아니라 재물을 들여 하나님과 거래하는 곳이 되어버렸고, 죄를 회개하는 곳이 아니라 죄를 쌓고 손쉽게 죄책감을 벗겨주는 곳이 되어버렸습니다. 오늘 우리의 교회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살피고 또 살펴야 할 시간입니다. 예수님의 진짜 정체를 모르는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의 권세가 어디에서 온 것인지 이십팔 절부터 묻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가장 잘 이해해야만 하는 이들이 예수님을 이해하지 못한 것은 그들에게 주어진 종교적인 기득권 때문에 타락과 부패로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지나치게 편하고 너무 잘 풀리는 풍요로움이 그들의 눈과 귀를 막고 예수님을 이해하지 못하게 만들었습니다.
우리의 삶도 이러한 현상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귀가 막히고 눈이 멀어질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것을 기억하고 주의하고 또 주의하여 날마다 깨어있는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승리하십시오.